이번 영상에서는 어순에 대해서 다루는데요. 4형식 어순과 3형식 어순을 다루겠습니다. 여기서 수여동사란 뭔가? 수여, 줄 숫자, 줄 여자죠. 주는 것을 수여라고 해요. 즉 4형식으로 쓰이는 동사를 수여동사다 이렇게 말합니다. 4형식은 어떻게 써요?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또 목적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동사, 사람, 물건 이런 순서대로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해석할 때는 사람에게 물건을 동사 해주다 이렇게요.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 해주다 이렇게 해석하면 4형식이 되고 또 여기에 쓰인 동사를 수여동사다 이런 뜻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3형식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러면 네, 문장에서 다루겠습니다. 뒤에 예문에서. 그럼 수여동사는 뭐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꿀 때 to가 필요한 동사, for가 필요한 동사, of가 필요한 동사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거 그냥 이걸 통으로 외우기에는 너무 많죠. 그리고 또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수도 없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성격을 파악해 두는 게 좋겠습니다. 우선 이걸 봐요. to가 필요한 동사, to는 뭘 나타내는 전치사죠? 도착, 도달을 나타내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단어들이 뭔가 전해주는 듯한, 그러니까 이동이 있는 듯한 느낌의 단어들입니다. 주다, 그죠? 그러면 뭔가 전해주는 거죠. Send, 보내다. Teach, 가르쳐주다. 가르치는 것도 뭔가 항상 전하는 거죠. Pass, 건네다. Tell, 말해주다. 말하는 것도 그렇죠. 듣는 사람에게 전하는 것죠. 말하는 것도. Show, 보여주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보는 사람, 대상에게 전하는 거죠. Write, 쓰다. 이거는 조금 우리 개념에 쓰기만 하는 것 같은데 편지를 써서 누구에게 보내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for가 필요한 동사는 여기 전부 다 이 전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4형식으로 쓰면 그런 느낌으로 사용이 되는 거죠. Make, 만들다, 전하고 이러는 건 아니죠. Buy, 사다. 그죠? 이거 전하는 게 아니죠. 그냥 있는 그대로만 봐요. Cook, 요리하다. 절대 전하는 게 아니죠. Build, 짓다, 만들다. Order, 주문하다. 뭘 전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동사, 사람, 물건 이렇게 사형식으로 쓰이면 수여 동사처럼 우리가 해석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Of가 필요한 동사, 이 성격이 있어요. Ask 요청하다, beg 간청하다, demand 요구하다, inquire 묻다, 문의하다, require 필요로 하다, 요구하다, request 요청하다. 전부 다 뭔가 자꾸 달라고 하죠. 뭔가 가져가려고 해요. 그럴 때는 of를 쓰는 겁니다. 네, 우선 성격만 알아두시고 뒤에서 예문을 통해서 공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복습 좀 해요. 전에 어순 시간, 지난번 어순 시간에 소유격, 목적격 많이 배웠죠. 나의 아버지는 주어네요. 주어. 나의 아버지 어떻게 하죠? 네, my father. 너의 아버지 하면 어떻게 해요? Your father. 그녀의 아버지, her father. 그의 아버지, his father. 그들의 아버지, their father. 우리 아버지, our father. 나에게 목적격이에요. 목적격. 나의 을을 들어가야 되는데 사형식이라서 에게로 해석했어요. 자, 나를 하면 뭐죠? Me. 너를 you. 그를 him. 그녀를 her. 그들을 them. 우리를 us. 이렇게 목적격 써야 돼요. 사형식의 목적어 자리니까. $10를 주었다. 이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뭐뭐는 주어죠. 뭐뭐에게 간접 목적어, 뭐뭐를 직접 목적어. 주었다 동사 순서대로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볼래요? 나의 아버지는 my father. 동사 주었다 다로 된 거. 동사 주었다 나에게 me. 여기다 to 쓰면 안 돼요. 사형식은 동사, 사람, 물건 순서대로 써주면 에게 의미가 포함되는 거예요. To 쓰면 안 돼요. To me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me. 그 다음에 $10 넣어줘봐요. My father gave me $10 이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버지는 나에게 $10를 주었다. 동사, 사람, 물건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이것을 삼형식으로 고친다 이 말은 사람을 뒤로 빼고 부사구로 만들어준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한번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고친다 이 말은 사람을 뒤로 빼서 부사구로 만들어준다 이런 뜻이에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걸 이렇게 뒤로 빼고 나의 아버지는 10달러를 주었다. 나에게. 이게 3형식이에요. 왜냐하면 주어, 동사, 목적어죠. 전치사에다 명사 합치면 부사구예요. 부사구, adverb, 부사구예요. 부사구는 형식하고 상관이 없다. 주어, 동사, 목적어 쓰고 막 붙이면 돼요. 그게 다 부사구예요. 네. 그 다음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나의 아버지는 주어죠. 그에게 목적어죠. 생일 선물을, 이거 직접 목적어죠. 에게가 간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보냈다, 다로 끝나면 동사죠. 순서대로 넣어주면 돼요. 주어, 동사, 간목, 직목 넣어주면 돼요. 어떻게요? 그의 아버지는 his father. 동사 보냈다가 뭐죠? sent. 그에게. 사람이 앞에 나오면 전치사 넣으면 안 돼요. 그냥 목적격만 쓰면 됩니다. 목적격. 그가 누구죠? him. 그 다음에 생일 선물, a birthday gift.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주어, 동사, 간목, 직목, 동사, 사람, 물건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His father sent him a birthday gift. 이렇게요. 그죠? 이걸 삼형식으로 고친다 이 말은 사람을 뒤로 빼주고 부사구로 만들어준다 이런 뜻이에요. 네. 이 보내는 듯한 뭔가 전해주는 듯한 동사가 나오면 삼형식으로 고칠 때 다 to를 쓴다고 그랬죠. 그 다음 His father sent a birthday gift to him. 이렇게 사람을 뒤로 빼고 부사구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삼형식이 됩니다. 네. 좀 느낌이 오십니까? 느낌이 오셔야 될 텐데요. 자, 이거 해볼까요? 그들의 아버지는 그들에게 수학을 가르쳐 주었다. 가르치는 것도 뭔가 전해주는 거죠. 그랬을 때는 삼형식으로 고칠 때 to가 필요하죠. 그들의 아버지는 주어죠. 그들의 에게, 에게 들어간 말이 간목이죠. 수학을 을을 들어가면 직접 목적어죠. 가르쳐 주었다. 우리는 이게 뭐 본동사 있고 보조동사 있는데 영어는 그냥 가르치다 하나로 해서 해결하죠. 넣어봐요. 그들의 아버지는 their father. 그 다음에 동사 가르치다, 주었다 쓰시면 안 돼. 이게 하나예요, 하나. 우리 본동사 있고 보조동사, 영어는 하나로 다 해결해. 가르치다, teach. teach의 과거가 뭐죠? taught. 그 다음 사람, him. 아니 them이군요. them, them, them. 그들이에요. him이 아니고 them. 그 다음에 수학, mathematics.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그들의 아버지는 주어죠. 그 다음에 주어 딱 쓰고 동사, 사람, 물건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랬을 때 동사, 사람, 물건 이렇게 했으면 사람에게 물건을 뭐뭐 해주다 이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여기서 물건이라는 것은 사람 아닌 것을 말해요. 물건은 사실 수학이 물건은 아니죠. 저희가 따로 나눌 게 없어서 물건으로 나눈 겁니다.
그래서 their father taught them mathematics. 이걸 삼형식으로 고친다. 이건 전달하는 느낌이 있으니까 사람을 뒤로 빼고 부사구 뭐 전치사 뭐 써요? 네, to them 이러면 끝이에요. 네. Their father taught mathematics to them. 그들의 아버지는 그들에게 수학을 가르쳐 주었다. 이렇게요. 네. 그 다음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녀의 아버지는 주어죠. 그녀에게 간목이죠. 재밌는 이야기를 직목이죠. 말해 주었다. 저기 저 동사죠. 순서대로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주어가 뭐예요? 그녀의 아버지, her father. 말해 주었다. Tell, tell의 과거가 뭐죠? Told. 그렇죠. Told. 누구에게? 그녀에게 her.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An amusing story. 밑에 보여드립니다. 넣어봐요. 주어, 동사, 사람, 물건, 간목, 직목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이것도 전하는 느낌이니까 사람이 뒤로 가면 to가 붙으면 되겠죠. To her. 이렇게. 네. Her father told her an amusing story. Amusing 하면은 muse가 뭐예요? Muse. Music 알죠? Music. 음악. Muse는 원래 그 음악의 요정들을 가리켜서 muse라고 했어요. 그 오르페우스 죽인 사람, 죽인 여자들, 그 여자들이 muse입니다. 그 다음에 삼형식으로 고칠 때는 사람을 뒤로 빼고 전치사 뭐는 to만 붙이면 돼요. Her father told an amusing story to her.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말해주었다. 이렇게요. 자, 감이 오죠? 뭔가 감이 오죠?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이렇게. 그 다음 우리의 아버지는 우리에게 동물 사진들을 보여주었다. 우리 아버지는 주어죠. 우리에게 간목이죠. 동물 사진을 직목이죠. 보여주었다 동사. 순서도 넣어주면 돼요. 우리 아버지는 our father. 동사 보여주다. 보여주다가 뭐죠? 보여주다. Show 과거는 규칙 동사, 불규칙 동사가 아니면 전부 다 ed만 붙이면 돼요. Showed. 아, showed도 불규칙 동사네요. 뒤에 showed로 바뀌는 게 아니라 shown 하고 바뀌어 버리니까. 그다음 넣어봐요. 우리 아버지는 our father. 보여주었다 showed. 우리에게 우리의 목적격. 네, us입니다. 동물 사진들을 네, pictures of animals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우리 아버지 our father showed us pictures of animals. 우리 아버지는 우리에게 동물 사진을 보여줬다. 동사, 사람, 물건 이렇게 순서만 넣으면 돼요. 삼형식 고칠 때 어떻게 해요? 사람을 뒤로 빼고 전치사만 넣어주면 된다. 그렇죠?
Our father showed pictures of animals to us. 됐죠? 이렇게. 네. 그리고 전치사에다 명사 붙이면 부사구 된다. 부사구는 형식하고 상관이 없고 주어동사 목적어만 있으면 삼형식이다. 너의 아버지는 너에게 집 한 채를 지어 주었다. 아이고 아이고, 뭐가 좀 이상해졌네요 갑자기. 집을 짓다는 전달하는 행위가 아니죠. 그러면 위하여 이렇게 해석을 해 주셔야 돼요. 너의 아버지는 너에게 집 한 채를 지어 주었다. 자, your father, 순서대로 너의 아버지는 your father, 그 다음에 에게, 너에게 간목, 집 한 채를 직목, 이제 을을, 그죠? 지어줬다. 동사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순서대로 넣어주면 끝이죠. 한번 해볼까요? 너의 아버지, your father. 지었다, 짓다, build. 과거는 built. 넣어봐요. Your father built you a house. 이렇게. Your father built you a house. 너의 아버지는 너에게 집 한 채를 주어줬다. 동사, 사람, 물건 넣어주면 되죠. 이거 고칠 때, 짓다가 전해주는 듯한 느낌이 아니니까 to 쓰면 안 되고 위하여를 써줘야 돼요. 너의 아버지는 너를 위하여 집 한 채를 지었다. 이렇게 여기다 to 쓰지 않고 for 쓴다. 다시 한번 주어동사 목적어 삼형식이고 전치사에다 명사 붙이면 부사구인데 for는 어느 때 쓴다고요? 전해주는 듯한 느낌의 동사가 아닐 때 위하여 라는 느낌의 전치사를 써준다. 이렇게요. 네, 그럼 넘어갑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에게 컴퓨터를 사주었다. 사다도 예를 들어서 집을 사면 집을 어디로 옮겨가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전해주는 게 아니죠. 그랬을 때는 삼형식으로 고칠 때 to를 쓰지 않고 for를 쓴다. 해봐요. 그녀의 아버지는 주어죠. 그녀에게 간목, 컴퓨터를 직목 사주셨다. 동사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녀의 아버지 her father 사주었다. 사다 buy, buy의 과거가 뭐죠? buy, bought 이죠. 그녀에게 her 컴퓨터 한 대 a computer 쓰면 돼요. Her father bought her a computer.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에게 컴퓨터 하나를 사주었다. 이게 전달하는 느낌의 동사가 아니니까 사람을 뒤로 빼면 to가 아니라 for를 쓴다. 위하여 하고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를 위해서 컴퓨터 하나 사주었다. 이렇게요. 네. Her father bought a computer for her. Her father bought a computer for her. 발음 잘 안 들릴 것 같아요. Her father bought a computer for her. 그 다음 그들의 아버지는 주어죠. 그들에게 간목이죠. 벤치인가 봐요. 이 벤치라고 써놨네. 벤치인데.
벤치 있죠? 의자 앉는 거. 벤치를 만들어 주었다. 만드는 것도 역시 전해주는 느낌이 아니에요. 우리가 주셨다라고 이렇게 전해주는 듯하게 해석을 한 거죠. 그들의 아버지 their father, 동사 만들어줬다, 만들다, make의 과거가 뭐죠? made 하죠. 그 다음에 간목 그들에게 them bench a bench 넣어주면 돼요. Their father made them a bench. Their father made them a bench. 이렇게 삼형식으로 고칠 때 사람 뒤로 빼고 전치사 to 쓰면 안 되고 for 써야 되겠죠. 이렇게. Their father made a bench for them. 그들의 아버지는 그들을 위하여 벤치 하나를 만들어 줬다. 이렇게요. 자, 슬슬 이제 뭔가 능숙해지죠. 능숙해져요. 능숙해지죠. 자, 그 다음. 자, 그의 아버지는 그에게 음식을 요리해 줬다. 요리하다도 전하는 느낌이 아니죠. 그럴 때는 네, 삼형식을 고칠 때 to 쓰는 게 아니고 for 쓴다. 그의 아버지는 해봐요. His father. 요리하다. Cook 있죠. Cooked him food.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His father cooked him some food. 그의 아버지는 그를 위해서 음식을 조금 요리해 주었다. 이렇게요. 네. 그 다음 for 쓰면 되죠. 이렇게. His father cooked some food for him. 영어에서는 이렇게 some 좀 필요한 만큼의 느낌으로 some을 자꾸 붙이죠. 그 다음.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에게 커피 한 잔을 주문해 주었다. 이거 별표 치고 꼭 알아두세요. 별표 치세요. 별표. 이거 자칫하면 해석을 이거 먼저 볼게요. 문장을. 동사, 사람, 물건이니까 그녀에게 커피를 주문했다. 이렇게 해석해버리면 큰일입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에게 커피를 주문해서 그녀에게 준 거예요. 그녀에게. 그녀한테 주문한 게 아니에요. 그녀에게 준 거예요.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에게 커피 한 잔을 주문해서 그녀에게 준 거예요. 그녀한테 이렇게, 그녀는 종업원이 아니에요. 네, 동료죠. 그래서 주문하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For 써가지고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를 위하여 커피 한 잔을 주문했다. 이렇게요. 근데 만약에 그러면 그녀에게 커피를 주문했다 이렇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이렇게 from, 뭐 of 써도 되는데 조금 어색하니까 from 써주세요. 그는 그 여자 웨이터에게 커피 한 잔을 주문하였다. From, 뭔가 가져가는 것, 이런 거는 from이나 of를 씁니다. 네, 그 다음 다음 조금 힘드시더라도 끝까지 다 해내세요. 네. 나는 그에게 부탁 하나를 했다. 부탁하다, 간청하다, 요청하다 어떤 느낌이 있어요? 뭔가 가져가려는 듯한 느낌이 있을 때 삼형식 고칠 때 to나 for를 쓰지 않고 of를 쓴다. 외워두세요. I ask him a favor. 나는 그에게 부탁 하나를 했다. 이런 말이죠. 근데 이렇게 삼형식으로 고칠 때 주어, 동사, 목적어, 전치사에다 명사, 부사구. 그래서 삼형식이죠. 그래서 나는 그에게 부탁 하나를 했습니다. 이런 말인데, 그죠? 이 of는 뭔가 떼어가는 느낌, 그런 느낌일 때 of를 쓰는 겁니다. 그 다음. 근데 이제 이렇게 예문을 그냥 문장을 먼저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봐요. 요청하다 ask, 요청하다 beg, 간청하다, 요구하다, 문의하다, 요구하다, 필요로 하다, 요청하다. 이거 좀 헷갈리는데 이것은 뭐를 필요로 한다, 요구한다 이 말이고, 이거는 우리가 청하는 거예요. 뭐 달라고 요청하다. 전부 다 어떤 뜻의 단어예요? 뭔가 가져가려고 하는 듯한 그런 단어일 때, 네, 삼형식 고칠 때 to나 for를 쓰지 않고 of를 쓴다. 볼까요? 기후 위기는 우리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한다. 이때 of 썼죠. 이렇게. 네, 여기다 from 쓰고 싶으면 쓰셔도 돼요. of하고 from은 좀 뜻이 비슷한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from 썼네요. 여기. 아우. 그리고 사형식 고치고 삼형식으로도 쓰고 사형식으로 쓰는 것은 ask만 그러하지. 물론 이거 해도 되긴 되는데요. 이거 전부 다 삼형식으로만 씁니다. 다 of 써가지고 사형식 잘 안 써요. 이게 이것만 잘 알아두시면 되겠죠. 이거 조금 쓰는 경향이 있는데 물론 만들어 쓰면 돼요. 쓰면 되는데 대부분 삼형식으로 쓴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He requested some help from me 또는 of me. 그는 나에게 약간의 도움을 요청하였다. 이렇게요. They demanded an answer of me. 그들은 나에게 대답을 요구했다. 야, 대답해 뭐 기자인가 봐요. 그죠? 네. 이 문장들을, 예문들을 꼭 좀 외워주세요. 네, 이 기존에 나와 있는 문장으로 쓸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다 만드는 겁니다. 이 쉬운 문장 같지만 한국어가 있을 때 영어로 바꾸는 건 쉬운데 한국말 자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머리가 뽀개집니다. 그래서 꼭 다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사형식은 어떻게 만들어요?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순서가 어떻게 돼요? 동사, 사람, 물건 이렇게. 그 다음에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으면 삼형식이고요. 삼형식으로 바꿀 때 to가 필요한 동사는 어떤 느낌이에요? 전부 다 전해주는 느낌. for가 필요한 동사는 어떤 거예요? 그 전하는 느낌이 없는 동사. of가 필요한 동사는 어떤 거예요? 네, 뭔가 가져가려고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의 동사일 때는 전부 다 of를 씁니다. 감사합니다.